우리 저 팬들도 더 오실 거예요 이제, 그죠? 네. 이제 아직 이제 많이 안 오셨는데 원래 제일 못한 놈이에요. 맨 먼저 나와서 하는 겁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댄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면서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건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믿었다.
한잔 마시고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하면서
부대끼면서 이 세상을 믿었다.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너도 믿었다.
미련 같은 건 없다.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역시도 없다.
사내답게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 사내답게 갈 거다. 아니, 원래 노래를 못한 데다가 원래 첫 노래는 잘 안 됩니다. 예. 근데 한 세 곡 정도 부르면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각설이 공연할 때요, 맨 먼저 나온 놈이 제일 못한 놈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인물이 제일 괜찮은 놈이 나와요. 왜냐면 인물이 괜찮아 사람을 이렇게 금방 모으거든. 인물 저렇게 제, 얘들처럼 후지게 생겨갔다 나와봐 사람 안 모여요. <laughs> 인물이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사람들이 야 뭔가 좀 이렇게 호감이 가지 않아요? 정, 우리 저 우리 선생님들 정감이 가지 않소? 그죠? 어. 안 했다 이제 혼날라까지 얘들은 뭐. <laughs> 내가 이 노래를 부르니까 우리 동료 어, 자, 이승범 품바라고 있어요. 어이 유 선생 자네하고 똑같은 노래네.
어휴, 그만해갖고 아이고 그만한 걸 그러냐고.
씨발 참말. 그래도 얘가 얘네 집안에서 키가 제일 커요. 얘네 엄마가 명절 때만 되면 얘 오기만 기다려. 얘가 오남매인데 얘가 키가 제일 커가지고 선반 위에 있는 물건을 못 내리니까 얘가 와야만 내린대. 그래도 얘가 농구선수 출신이에요. 어, 미국 엔비에이에서 오라고 그랬는데 그걸 마다하고 각설이로 나선 사람이 키는 쬐깐해도 또 가운데 건 쓸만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노래 한번 그 얼굴에 햇살 한번 갑니다. 예, 예. 그거는 이 노래가 저 노래가 참 쉬워요. 내가 이런 노래만 불러야 돼. C키라 아무것도 없어. 조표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냥 있는 대로 부르면 돼. 도레미파 솔라시도 부르면 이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 아, 딱 조금만 얘기해. 공연하고 있는데 다음에 너 공연할 때 뒤에다 되게 떠들어. 에, 앵콜 안 하셔도 어차피 합니다. <laughs> 네. 자, 아유, 한 곡 더 가자. 저기 젊은 청혼 한번 갑시다. 젊은 청혼 슬슬 노래를 좀 몇 곡 해야 목이 좀 풀릴 것 같아. 어, 저희들이 이제 올해는 행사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어쩌다 한 번 하니까 자꾸 지금 어색합니다. 도리어 마이크 잡고 얘기하는 게 그렇게 오랜 기간을 예, 각설이를 했어도 아직도 어색합니다. 네. 어, 이제 조금 하다 보면 또 어색이 풀릴 것 같아요. 자, 한곡 갑시다. 어이씨. 음. 끝없이 달려가는 젊은 초원은 나의 마음. 자, 리듬 배경 삼 번.
띠띠리리 이슬에 젖는 넓은 초원에 샛별 바라보며 피어나는 이름 모를 꽃송이 새파란 잔디 위에 아침 햇살 눈부실 때 하늘 멀리 흘러가는 흰 구름에 젊은 꿈 실어보내 초원은 부르고 마음도 부르니 가슴 속에 메아리 흘러서 끝없이 달려가는 젊은 초원은 나의 마음. 개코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너희들이 와서 한번 해봐라. 얼마나 쪽팔리냐. 내가 이 나이에 이거 이거 해야 돼. 근데 이쪽은 분위기 좋은데 우리 카메라 감독님은 영 뭐 집구석에 뭔 일 있어? 부부싸움하고 나왔어? 어, 아이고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그걸 주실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난, 난 오늘 일당 벌었다 이제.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장 소중한 곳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예. 내가 상대방을 귀하게 여겨야 상대방도 나를 귀하게 여기듯이 내가 돈도 귀하게 여겨야 돈도 나한테 붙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따가워 뒤지겠네. <laughs> 괜히 넣네. <laughs> 예. 아우, 세상에. 여기다 직접 넣어주실래? <laughs> 아유, 아유, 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오만 원짜리 받아보긴 처음이네. 재수 씨요? 카메라 감독님 아니요? 어? 아니 어떤 새끼가 이렇게 미인을 데리고 살아? 그놈 부러워 뒤집었네. 아, 이렇게 미인을 데리고 산 놈 어떤 놈일까 궁금해지겠네. <laughs> 나도 희망을 좀 갖긴 가져야 되겠는데. 아유, 아, 에? 아, 내가 키가 작아서 그러나? <laughs> 나 이렇게 생겨서 나도 운동선수 출신이요. 야는 농구선수 출신이고 나는 싱크로 다이빙 있죠? 콧구멍 빨래집게 했고 탁 떨어져. 나 그 출신이요. <laughs> 우리 이제 어떠신 분들은 팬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우리들이 이제 과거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도대체 너는 뭐 하다 이렇게 됐냐? 근데 사실은 저는 학교 선생이었습니다. 네, 이제 돈, 돈 받아먹다 잘려갖고 이 모양 입고 됐는데 <laughs> 학부형만 돌아오면 책상 서랍 열었다 닫았다 했다가 가지고 잘려가지고 <laughs> 예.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보면은 예, 각설이 지 오래됐는데 예, 뭐랄까요? 지금도 나오려면 떨립니다. 아, 떨려가지고 지금도 지금 가슴이 벌렁벌렁. 그리고 저 이제 끝나는 날은 제가 행사 끝나고 마지막 날에 제일 가슴이 떨려요. 왜? 우리 마누라 보려는 마음에. 어, 난 우리 마누라 잠을, 잠을 못 잡니다. 같이 자면 떨려서. 예. 그녀가 해준 밥을 먹다 보면 밥이 안 넘어가요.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결혼할 때는 그렇게 이쁘더라고. 한 십 년 지나니까 한 이십 년 동안은 패 죽여버리고 싶더라고. 근데 한 삼십 년 되니까 그렇게 이뻐질 수가 없어. 살아봐. 삼십 년 살면 마누라가 최고지. 예. 어떠신 분은 저보고 장가도 못 간 줄 알합니다. 저 장가 갔어요. 네 번 갔습니다. 네 번. 예. 첫 번째 마누라는 왜 이혼했냐면 이년은 술만 처먹으면 우네. 남사스러워서 이혼했어. 두 번째 마누라 왜 이혼했냐면 이거는 또 생리 때만 되면 백화점에서 물건 훔치는 동에 또 <laughs> 이혼했고. <laughs> 세 번째 마누라 왜 이혼했냐면 이건 또 노름을 좋아하네. 예, 그래서 이혼했고. 어, 네 번째 마누라는 또 나 어디 행사만 가면 바람둥이 인연이라서 또 이혼했고. 트로트 난타장구. 야, 어서 오세요. 차 잘, 저, 저기 입구에 대셔야 되는데. 저기 들어다 보면 우, 우측에 큰 데 있어요. 저 건물 짓는 데 앞에. 예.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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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주차장 큰 데 있어요. 예. 자, 내가 뭔 노래 한다고 그랬냐? 어, 사나이 눈꾸녀 한번 가자. 사나이 눈꾸녀. 어. 나도 돈 벌어서 자가용 사야지. 사실은 저는 이제 꿈이 뭐냐면, 어, 꿈이 뭐냐면 각설이 간두고 아파트 경비원을 하려고 그랬는데 두드려 맞아 뒤질까봐 안 하려고 그랬대. <laughs> 세상에 요즘 보면은 아파트 경비 아저씨들 얼마나 불쌍해. 그걸 아이고 참 쪼잔한 새끼들 정말. 나는 그런 놈들 보면 <laughs> 아유 나는 사실 그래요. 그러니까 다 행사 다니다 보면 야관에서 자잖아요. 여관에서. 그러면 음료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나 다 가져옵니다. 일부러 싹 가져다가 동네 그 아파트 청소하시는 아줌마들이나 자, 경비 아저씨들한테 냉장고에 넣어놨을 때 시원하게 잡수시라고 자, 이제 그러기도 합니다만 정말 우리 사회가 약자가 약자, 약자들에게 좀 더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이 좀 있어야 됩니다. 예. 뭐 저도 이 각설이 간다면 뭐 막말로 서울역 앞에 노숙자나 될 팔자지 이러고 있어요. 팔자지. <laughs> 예. 자, 한번 가겠습니다. 출발. 어휴, 응. 박수가 안 나와. 지금, 에? <laughs> 에. 아니요. 가만있어 임마 돈 받고. <laughs> 오늘은 이상하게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유, 세상 이, 이런 좋은 에? 에? 세상에 저 우리나라 세계에서 제일 부자인 사람이 저 빌 게이츠잖아요. 빌 게이츠가 뭐라고 그랬냐면 남의 좋은 습관은 내 습관화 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좋은 것들은 빨리빨리 습관화 시켜야 됩니다. 뻔히 쳐다보고 있지 말고. <laughs> 한번 갈게요. <laughs> 아, 이제 처음, 처음이니까 슬슬 갈게요. 예, 저는 이제 막, 어, 저는 노래를 잘 못하니까 막 그 노래하고 막 그런 스타일은 못 됩니다. 예, 저는 이제, 어, 좀 이렇게 말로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 옛날에 제가 처음에 각설이 할 때는요, 노래 안 하고 말로만 하니까 두드려 맞을 뻔도 했어. 야, 이 새끼야, 노래해야지 왜 말만 하고 지랄한다고. <laughs> 자, 이리 오세요. 안 가시면 이리 오세요. 집에 가봐야 마누라 등살이 뭐 박박 긁히긴 하지. 각설이나 구구하고 하셔야지. 자, 갑시다. 출발. 응. 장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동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예. 어, 귀신아 물러가라. 우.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며 못다 부른 나에게 슬픈 노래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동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이대로 떠납니다. 자, 원래 있잖아요. 맨 먼저 수가, 너 내 스타일이야. <laughs> 아유, 여기 내가 이렇게 진짜 우리 수기가 내 스타일이네. 아, 이렇게 벌벌 떨고 줘. 신랑 없어? 있는데 왜 남이 그 껄떡거리고 지랄이요. <laughs> 이거 만져봐 소용없어. 고장난 지 오래됐어. 오줌, 아이고 우리 회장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사실은 저기 야들은 내가 아까 만 원씩 준 거예요. 나 주라고, 다른 사람들 주라고 유도시키려고. <laughs> 어, 어, 나 이 카메라 감독님한테 이거 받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아, 얼른 주세요. 얼른 줘. 아, 잘못 봤어 사람을. 노랭인 줄 알고 잘못 꺼냈어 돈을. 풍선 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들 다 주는데 끝까지 안 주는 누구들 한번 기다려봐라. 네가 안 주나 내가 못 받아. 끝까지 한번 해보자. <laughs> 사람이 그렇게 사는. 근데 에, 저희 같은 이제 솔직히 이제 이렇게 계신 분이지만 우리가 이제 축제장 가면은 이 팬분들은 이게 한쪽에 주로 계시잖아요. 일반 관객들 이렇게 많이 모시고 그분들을 상대로 공연하는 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주로 공연 저 형태인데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오늘 양일간은 팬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간으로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이래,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뭔 일 있으세요? <laughs> 이리 와서 같이 구경하고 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노래 한 곡만 딱 하고 이제 어, 저 니들이 이제 요즘 학생들이 다 장구 치니까 난 이제 장구는 빼고 내가 북공연을 한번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른 사람들 다 장구 치니까 북공연이 사실은 왜 안 하냐면요, 학생들이 힘들어요. 장구 치는 것보다 한 다섯 배는 힘들어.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안 하는 거예요. 내가 그거 한번 할게. 노래 한 곡만 하고. 자, 동전 인생 한번 가자. 동전 인생 한번 딱 하고. 자, 이렇게 있어도 어, 좀 북치 옛날에는 지금 다 이렇게 생겼어도 저도 얘들 나이 때는요, 이 북치면요, 그 내가 저 혹시 이제 안양에 가면 본백화점, 울산, 뭐 이런 부산 삼일에 롯데백화점 앞에 길이 마, 마비될 정도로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나이가 들어서 힘들어서 못 다니겠지만. <laughs> 자, 노래 한번 하고 어, 지금 북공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렷 경례. 돌리는 건 내가 제대로 잘 돌아가. 어떤 건지 걸리면 죽여버릴까요? 띠, 띠, 어서 오세요.
바람 끝잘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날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끝잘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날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사실 이제 우리 뒤에 우리 짱짱한 우리 품바 그 저 우리 후배들이 있으니까 사실 저는 앞에 좀 조심스럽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제가 나와서 했으니까 제가 하고 할 것 딱 하나만 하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제 공연을 예, 오광 들고 나와서 지랄을 떨어야 되는데 <laughs> 예, 그리고 내가 이제 예, 내가 각설이 하면서 맨 처음에 나와서 공연해 보기는 참 몇 년 만에 해봅니다. 예? 맨날 내가 뒤에 나와서 사람들 다 모아놓고만 하다가 사람 모아놓고 하려니까 죽겠네. <laughs> 예, 저 주세요. 이제. 자, 이번에 제가 북을 치면서 어, 노래를 한 곡 할게요. 치면서 어, 저기 그 어? 천년지기 있죠. 천년지기. 천년지기 템포 오만 땡겨가지고 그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거 우리 삼식이한테 배웠습니다. 북을. 예. 장구는 내가 여기 조팔구한테 배우고, 예. 노래는 노랭이한테 배우고 그랬습니다. 저는 <laughs> 자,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함께 출발 신명나게 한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가자, 출발. 응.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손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나의 보배야, 너는 나의 힘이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아이고, 몸이 안 풀려서 죽어서. <laughs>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있잖아요. 어차피 우리 이제 각설이 구경하러 오면은 다 아시죠? 이별에 꿈을 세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인 것을 아가라 아가라 좀 빠져가거라. 아, 아, 가슴에 젖었던 남자의 눈물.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며 통곡한들 소용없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 같은 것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아, 사랑을 태워버린 남자의 눈물. 아, 누가 나